안녕하세요, 육갑남매입니다.
안녕하세요, 육갑남매입니다. 한번 파자마 파티 느낌으로 저희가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네, 오늘은 저희가 정말 재밌게 봤던 작품들을 추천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오, 좋아요. 지금 또 학생분들이 또 방학 시즌이라 가지고 몰아보기 굉장히 좋은 작품들 추천해주면은 남은 방학도 굉장히 보람차게 보낼 수 있는 거 쌉 가능 아닐까.
그래서 저희가 총 5개의 작품을 엄선해 보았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눈여겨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넷플릭스 추천작 베스트 5 말씀드려볼게요.
베스트 5!
첫 번째 추천해줄 작품은 바로 종이의 집인데요. 스페인 드라마 자체를 저도 처음 봤거든요. 근데 정말 재밌게 봤어요. 소재만 보면 그냥 강도 드라마 아니야? 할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한 강도들이 아니거든요. 그냥 은행을 터는 게 아니고 조폐국을 장악해가지고 아예 돈을 찍어내는 거거든요.
오.
아주 위험천만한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도 머리라고 할 수 있는 교수라는 사람이 협상가와의 두뇌 싸움, 이런 장면들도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조폐국 안이랑 밖이 긴박하게 흘러가는 전개가 정말 잘 짜여져 있어서 진짜 보는 동안 감탄을, 드라마가 단순히 참신한 강도 설정들에서 그치지 않고 사람 간의 관계들 잘 그려낸 부분들이 인상 깊었거든요. 교수의 완벽한 계획에서도 계획대로 되지 않고 그럼에도 헤쳐나가는 모습들, 그런 것들이 인상 깊었던 드라마였어요. 강도나 두뇌 싸움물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취향 저격이실 것 같아요. 오는 4월 3일에 시즌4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요. 다들 빨리 정주행하시라고요.
두 번째는 바로 기묘한 이야기인데요. 넷플릭스 오리지널의 최고 인기작인데 간단한 줄거리는 미국의 작은 마을 홉킨스라는 마을에서 윌이라는 소년이 실종이 됩니다.
띵작.
소년의 가족들과 그 소년의 친구들은 윌을 찾아다니고 그 앞에 갑자기 나타난 정체불명의 소녀 11. 이 친구가 이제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윌을 찾을 수 있는가? 더 말하면 스포니까 이 정도까지만 줄거리를 말하고요. 사실 초능력이라는 설정이 약간 너무 유치하다? 약간 그렇게 그런 연출로 어찌나 잘했는지 진짜 최고였습니다.
좀 진부하죠? 약간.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사실 추천을 해야 하긴 했는데 사실 유명한 데에는 이유가 있죠. 너무 재밌게 봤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시즌 1 초반부에는 긴장감이 유지되면서 3, 4화 정도까지는 루즈 할 수가 있긴 한데 후반부에는 정말 휘몰아치거든요. 자기도 보다가 약간 좀 재미없는데 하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한 5화? 그 정도만 꼭 넘기셔야 돼요. 그냥 거기까지만 참고 봐보세요. 진짜 시즌 3를 한 번에 정주행하고 계실 거예요. 진짜로. 제가 그랬거든요.
저희들이.
<laughs> 잠자는 시간도 아깝다. 너무 재밌어서.
그렇죠.
잠자는 시간을 쪼개서 볼 정도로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 24시간 봐도 방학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안성맞춤이다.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게 벌써 시즌 3를 성황리에 잘 마치고 시즌 3까지 마쳤어요.
그렇죠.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올해 2022년 시즌 4를 아이고,
2022년이요? 그때까지 못 기다려요, 저는.
죄송해요. 제가 또 이미 말이 헛나왔네요. 2020년 시즌 4를 앞두고 있는데요. 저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 빨리 그 전에 정주행을 끝내셔야 돼요.
그렇죠.
저희랑 같이 시즌4 달리시자고요. 아시죠? 자, 세 번째 작품이죠. 최근 두 번째 시리즈로 돌아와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작품인데요. 바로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입니다. 이 작품도 넷플릭스 오리지널 작품으로 이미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저도 이제 시즌2 나오자마자 얼마 전에 바로 다 봤거든요. 너무 재밌게 봤어요. 이 내용 자체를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오티스라는 소년은 이제 쿨함의 끝인 학교 내 자체 아싸 메이브라는 친구와 함께 같은 또래 친구들의 성과 관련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같이 돈을 받고 상담을 해주게 되는데요. 오티스가 이렇게 성에 대한 지식이 많을 수 있었던 이유는 오티스의 어머니가 전문 성상담가여가지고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월등한 성 지식으로 상담을 해주고 다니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성과 관련된 문제는 해결을 하지 못하는 아마추어적인 초보 성상담가의 모습으로 아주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마치 저 같은 초보 유튜버랄까요?
I'm addicted to wanking.
네. 시즌2로 넘어가면서 조금 더 가족이나 뭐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더 다채롭고 교육적으로 다가오면서 더 재밌게 본 것 같아요.
Normal dick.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19세여가지고 조금은 아쉬웠던 것 같아요.
Best 2 years of our lives.
15세 관람가로 나와도 충분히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제가 고등학생은 아니지만 이제 개개인의 고민들이나 뭐 가족 간의 관계 등 저도 공감이 가는 부분들이 참 많아가지고 마음이 참 많이 가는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여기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들이 자신만의 개성이 강하고 그것 또한 재미의 요소들이 하나였던 것 같아요. 이것도 이번에 시즌3가 준비가 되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넷플릭스 열일하시네요.
Can't choose who you're attracted to.
너무 사랑합니다.
You can't engineer a relationship.
자, 네 번째 One Day at a Time은 정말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우, 목소리 톤이 벌써 흥분되셨어. 약간 Calm down, 지수 calm down.
약간 가라, calm down, calm down. 나오는 인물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자면 LA에 사는 쿠바계 미국 가족의 일상 시트콤입니다. 1세대 쿠바 이민자인 할머니와 그리고 이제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안고 사는 재향 군인 싱글맘인 이제 페넬로페 엄마예요. 10대 레즈비언 페미니스트 엘레나인 딸, 10대 인싸 남자애인 알렉스까지 이렇게 총 4명의 가족이 함께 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나는 그런 주축이 되는 가족 시트콤인데요. 굉장히 다양한 사회 문제들을 다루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인종차별, 성차별, 뭐 정신질환, 뭐 재향군인의 처우 문제나 뭐 성소수자 차별 이런 것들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을 다루면서도 사실 자칫하면 이게 시트콤처럼 안 느껴지고 약간 무겁게 볼 수도 있는데 너무 무겁지 않은 분위기로 이야기를 전개를 합니다.
너무 무겁죠.
제가 이제 응답하라 시리즈나 뭐 거침없이 하이킥, 지구특구 하이킥 같은 가족 드라마, 뭐 시트콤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런 가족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드라마를 보면은요, 정말 배꼽 빠지게 웃음이 나면서도 갑자기 감동적인 이야기, 또 감동적인 이야기로 막 눈물도 나고, 또 그러면서 또 교훈도 주는 정말 최고의 드라마거든요.
아주 열변을 토하시네.
현재는 시즌 3까지 나왔고요. 올해 2020년 3월 24일 날 새로운 시즌 4 방송이 된다고 하는데 다들 얼른 얼른 정주행을 해가지고 시즌 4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금방이네요. 저도 One Day at a Time을 지수랑 1화를 같이 시작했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미국식 개그가 안 맞아가지고 미국식 개그를 많이 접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저처럼 약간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다는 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편에 이게 30분 안팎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가볍게 보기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짧아가지고 가볍게 보기도 좋아서 그럼 저도 한번 나중에 다시 한번 봐봐야겠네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작품입니다. 옹정 황제의 여인이라는 드라마인데요. 이 작품은 중국 드라마거든요. 저도 이제 중국 드라마 자체를 처음 봤었거든요, 이 작품으로. 정말 근데 어렵지 않고 그래가지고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후궁 견환전이라는 원래 드라마인데 이제 우리나라 들어오면서 이름이 이렇게 바뀐 것 같고요. 드라마가 되게 긴 드라마인데 이걸 잘라가지고 편집이 된 더 짧고 빨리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고요. 약간의 줄거리를 말씀을 드리자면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이었던 견환은 자신이 아니면 이제 동생들의 후궁 간택을 가야 되기 때문에 자신이 후궁 간택을 받으러 갔는데 황제의 눈에 너무 들어버린 거예요. 덜컥 후궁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상치 못한 황제의 사랑까지 받게 된 거죠. 황제의 사랑을 독차지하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후궁들의 질투와 시기를 한 몸에 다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후궁들이 견환한테 막 유산시키고 아기를 가졌는데, 그리고 왕실에서 쫓겨나게 하고 음모를 막 꾸미고 난리가 나요. 거기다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많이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나중에는 견환이 악을 품고 황실로 돌아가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명 한 명 복수를 하는데 아주 지구 끝까지 밟아주는 모습에 아주 황실에 들어오기 전 소녀가 살아남기 위해 독하게 변해가는 모습을 정말 인상적이었고, 9년 전 드라마예요. 2011년 드라마인데도 전혀 이질감 없이 너무 재밌게 봤었다는 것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이 배우분께서도 황궁에 들어갈 때부터 끝까지 같은 배우가 하거든요. 이 과정이 정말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얼굴이나 뭐 인상이 완전히 확확 변하고, 정말 제가 이거 같이 영상에 한번 띄워볼게요. 그 초반 모습이나 이제 후반의 모습들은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리는 거여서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총 5개의 작품들을 추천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취향에 맞는 작품은 있으셨나요?
진짜 저희들의 꿀작품 정말 재밌는 거 추천드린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신 작품들이 여기 안 나왔다면 여러분들도 댓글로 저에게 추천해주세요.
네, 저희도 또 재밌게 넷플릭스를 보고 또 다른 작품 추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달아주쇼.
구독 많이 달아주쇼잉.
그럼 안녕.
안녕!